아웃도어 활동의 필수 아이템, 타임퓨어 아웃도어 남녀공용 바람막이 점퍼를 소개합니다. 봄과 가을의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이 캐주얼 자켓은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면서도 강력한 바람 차단 기능을 자랑합니다. 간절기철에 딱 맞는 적당한 두께감으로 활동성을 높였으며 남녀 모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유니섹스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카고 스타일의 포켓과 세련된 마감 처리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 산행은 물론 일상에서도 멋스럽게 연출 가능합니다. 어떤 야외 활동이든 자신감 있게 즐기고 싶다면 이 프리미엄 바람막이로 완벽한 아웃도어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